자, 오늘은 울산을 왔습니다. 자, 울산은 도전자분이 총 3분 계시고 첫 번째 도전자는 비선출인데 몸 푸는 거 보니까 선출인 줄 알았습니다. 그럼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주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저는 울산에서 하데스 FS라는 팀에서 제일 막내를 맡고 있고, 막내지만은 좀 형들한테 많이 배워가면서 아마 제가 제일 못하는 수준급이라 저는.
오, 하데스가 워낙 잘하고 하니까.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24살.
24살이요? 저랑 7살 차이인데 <laughs> 각오 한 말씀 일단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.
아, 제가 풋살을 시작한 지 한 3달밖에 안 됐는데, 그 전부터 왼청님 이제 영상 많이 보고 챙겨보고 한 게 많아서 그 배운 대로 한 써먹어 보겠습니다, 제가.
알겠습니다. 그러면 3골 이상 넣으면 10만원, 아니면 한 골당 2만원 중에 선택하셔서 할 수 있는데 어떤 걸로 도전하시겠습니까?
네. 저는 뭐 많이 못하기 때문에 한 골 다 2만 원을.
한 골당 2만원이요?
예.
알겠습니다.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1쿼터 시작하겠습니다. 그래도 한 두세 번 주고받고.
아, 잠깐만.
왼청 수비 잘한다니까요. 와, 긴장된다, 긴장된다.
왼청님을 너무 무시했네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두 번째. 와, 잘한다. 진짜 잘한다. 와, 빠르다.
응, 진짜 빠른데? 어때요?
한 골도 못 넣을 것 같아요.
<laughs>
키퍼분이 잘하시네.
진짜 잘하시네.
우와.
와.
우와.
진짜 뽀록입니다, 이거. 진짜 뽀록. 진짜 뽀록입니다.
와, 잘한다. 아, 잘한다.
와, 아, 씨. 잘 막으신다. 와. 키퍼가 너무 잘 막네요.
그니까요.
안 힘드세요?
네, 아니죠, 아니죠.
<laughs>
와!
1대1이 쉽지 않다니까 키퍼까지 하면.
수비 좀 늘었는데?
어?
<laughs>
와!
운이 잘 안 따르는 것 같은데요?
근데 하데스가 잘하는 게 잘하는 사람만 뽑나? 막내인데
개빡신데?
양발을 쓰시네. 키퍼.
아, 감사합니다.
제가 오늘 키퍼 맛있는 거 좀 먹였거든요.
아, 형들한테 혼날 것 같은데. <laughs> 마지막인가요?
예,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. 와, 와, 다행이다.
와.
와.
아니, 형, 하나밖에 못 넣었어요.
파이팅!
안녕하세요. 커피 드세요. 커피.
커피.
감사합니다. 구경 오셨어요? 네, 그냥 얼굴도 볼 겸 해서 훈련 잘 네.
와!
와.
형 여기.
MVP.
와.
와!
그 키퍼분 잠깐 모실게요. 예씨. 키퍼분만 잠깐. 지인이라고 들었는데 이렇게 많이 먹으실 줄 몰랐는데 소감 한 말씀.
아는 형인데 그래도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게.
이야. 자, 오늘 동익 씨랑 1대1 한번 해봤는데 오늘 사실 저는 많이 뚫렸고 키퍼분이 잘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소감 들어봐야 되니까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
네.
아, 근데 제가 오늘 좀 많이 못하긴 했는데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고 한지도 한 3달밖에 안 됐으니 이런 좋은 기회에 왼청이 이런 1대1 컨텐츠 해가지고 여러 사람들 이제 뭐 타 지역도 있을 거고 울산도 있을 거고 여러 전 지역들 이제 많이 참가해가지고 하면 좋겠습니다.
오늘 너무 감사했고 이제 마지막에는 반대로 왼청이를 막아라 1대1 한번 있거든요. 그거 하면 소정 상품 드리는데 혹시 <laughs>
바로 가시죠. 이 악물고 맞겠습니다. 이거 무조건
저도 이제 하데스라는 팀에서 대회를 한번 나가봤는데 제가 그래도 나이로도 그렇고 대회로도 제가 그래도 먼저 나가봤으니까 이게 선배가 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왼쪽, 왼쪽, 왼쪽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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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, 키퍼가 잘한다니까, 키퍼가 진짜.
와, 저 키퍼가 잘하네.
네, 키퍼 진짜.
1대1 컨텐츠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기회 되면은 또 같이 1대1 한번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다음에 혹시 리벤지 하면 키퍼 일반인이면 몇 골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?
그러면은 저는 이제 3골 10만 원 바로 선택하겠습니다.
와,
그럼 다음에 이제 울산 내려올 때 꼭 이제 리벤지 매치 한번 하는 걸로.
예, 알겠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